여기 치킨을 먹고 있는 원숭이 한 마리가 있습니다. 치킨을 뺏길까봐 정말 두려워하는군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항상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을 때는 뭔가를 잊어버리곤 하죠. 지금 같은 경우엔 콜라입니다. 펩시와 코카콜라가 있군요. 펩시 주먹! 역시 치킨에는 콜라가 함께해야 제맛이죠. 하지만 콜라를 고르다 보니 치킨이 없어져 버렸군요. 정말 절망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바로 치킨지키미 구십구.
아니, 그건 총 아닌가요?
아닙니다. 음. 이 치킨지키미는 대용량 탄창과 분당 육백 발의 발사 속도를 자랑하죠. 음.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 건가요?
정말 간단합니다. 일단 치킨지키미 구십구를 준비하신 뒤 치킨을 탐하는 사람들에게 쏘면 됩니다. 바로 지금 당장 사용하는 걸 보도록 하죠. 아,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 치킨을 먹으려 하고 있군요. 바로 이럴 때 처리한 시체는 빠르게 치워줍니다. 이렇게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역시 치킨지키미 구십구야. 성능 확실하다니까.
아니, 그건 진짜 총이잖아요.
아닙니다.
왜? 제발.
야! 야! 죽어라! 야! 으!
우와, 치킨지키미 구십구 정말 좋아요. 그래서 얼마라는 거죠?
이 치킨지키미 구십구는 단돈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와, 정말인가요?
아닙니다.